부처님의 말씀에서 얻는 평온함. 하루 끝자락에 지친 마음이 있다면 우린 어디서 위로를 얻어야 할까 생각한다. 세상의 소음은 멈추지 않고 흐르고 바쁜 일상 속에 숨 고를 틈도 없다. 그럴 때마다 나는 부처님의 말씀을 조용히 떠올려 본다. 짧은 문장이지만 맑은 샘물처럼 깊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마음이 모든 것이 근원이 된다고 하셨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완성된다. 삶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마음을 살펴라. 이 진리는 내게 깊은 울림을 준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마음을 놓치고 사는가. 내 뜻대로 안 될 때 슬픔과 분노가 찾아온다. 부처님은 가르치셨다. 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좋고 싫음을 넘어서 고요를 바라보라 하셨다. 나는 돌아보게 된다. 얼마나 자주 욕심에 스스로를 괴롭혀왔는지, 기대에 실망했던 순간들, 모든 것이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것임을 알았다면 조금은 가벼웠을 것이다. 붙잡지 않아도 된다. 부처님은 아셨다. 세상은 모두 덧없음을, 지금의 괴로움조차 언젠가는 지나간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면 마음은 가벼워진다. 무엇도 억지로 쥘 필요 없다. 그저 바라보면 된다. 그 바라봄이 수행이고 그 안에 평온이 있다. 숨을 고르고 머문다. 지금 이 순간을 느낀다. 마음이 흔들려도 그걸 알아차리는 것이 평온으로 가는 길이다. 고통에서 벗어나는 첫걸음. 또 말씀하셨다. 남을 탓하지 말고 자기 마음을 살피라고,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을 비추라고 하셨다. 나는 고개를 숙인다. 얼마나 자주 남 탓하며 마음을 어지럽혔는지 평온은 그 순간 사라졌다. 진정한 평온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서 시작된다. 누군가가 나를 괴롭혀도 내가 평정을 잃지 않으면 고요는 흐트러지지 않는다.
좋은 환경에 있어도 마음이 흔들리면 평온은 깨어진다. 모든 것이 마음에서 비롯된다. 부처님은 자비를 우리에게 가르치셨다. 자비는 남만이 아닌 내 자신에게도 필요하다. 실수한 나를 미워하지 말고 다정히 품어야 한다. 그래야 남도 이해할 수 있다. 마음을 비우는 순간 평온이 찾아온다. 하루가 저물 무렵 부처님 말씀을 떠올리며 내 마음을 정리한다. 오늘의 말과 행동, 그 안의 감정들을 바라본다. 기쁨이든 분노든 그저 있는 그대로 판단하지 않고 거절하지도 않는다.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마음은 조용해진다. 물결이 가라앉은 연못처럼 고요해진다. 그 고요한 마음에서 작은 미소가 피어난다. 바로 이 순간이 부처님의 평온일 것이다. 평온은 멀지 않다. 수행의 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린 닿을 수 있다. 마음을 멈추고 자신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시작이다. 세상이 아무리 요란해도 내 안에 고요가 있다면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 조용한 마음이 부처님 말씀의 자리이다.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며 한 줄의 말씀으로 마음을 씻고 눈을 감는다. 평온한 내일을 준비한다. 마음을 가만히 비추면 그 안엔 수많은 파동이 있다. 기쁨과 슬픔, 걱정과 두려움, 그 모든 감정들이 스쳐간다. 하지만 그 감정들도 머무르지 않고 흘러간다. 붙잡지 않으면 고요해진다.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참된 나를 만날 수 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마음을 다스리는 이는 스스로를 이긴 자라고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라 하셨다. 조용히 숨을 고르고 오늘 하루를 바라본다. 그 안에 담긴 작고 소중한 평온의 순간들을 기억하며 부드럽게 하루를 마무리한다.